자, 3의 n거듭 제곱이 10자리 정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3의 n거듭 제곱이 10자리 정수다라는 것은 얘가 10의 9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10의 10제곱보다는 작다가 되죠. 쌤, 10자리면 10의 10거듭 제곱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10의 10거듭 제곱은 동그라미가 10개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1이 있는 거니까 11자리 숫자가 돼버려요. 그래서 얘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상용 로그 붙여주시면은 얘는 9 될 거고요. 얘는 로그 3의 n거듭 제곱이니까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얘는 10이죠. 그리고 문제에서 로그 3이 0.4771이다 라고 주어졌으니까 로그 3 대신에 0.4771을 넣어준 거고요. 그러면 이제 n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9를 10을 0.4771로 나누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너무한 거 아니야? 자, 합니다. 9 나누기 0.4771인데 그러면 소수점 하나, 둘, 셋, 4개 옮겨주면은 동그라미가 4개 붙겠죠? 그리고 4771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2를 곱하면은 9000을 넘어가니까 1 해주시고요. 이거 나누기를 내가 해줘야 되나? 어쨌든 9 내려오고 2 내려오고 2 내려오고 얼마 내려오니? 하나 빌려줬으니까 <laughs> 4가 내려오겠네요. 자, 이제 얼마를 곱해야 되냐라는 건데 9를 곱하면 되지 않을까요? 9, 7, 9, 63, 7, 9, 63인데 9고 4, 9, 36, 36 그러면 42. 얘를 넘어가 버리네. 아, 8인가 봐. 아, 자, 8, 8겠죠. 그래서 8 하면은 뭐 이렇게 내려올 거고요. 뭐 나머지 이렇게 남을 건데 어쨌든 18점 삐리리뿅. 정말 18스러워요. 그쵸? 그래서 9를 얘로 나눠주시면은 18점 삐리리뿅이다 라는 것을 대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0을 0.4771로 나눌 거니까 동그라미 4개 붙여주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2를 할 수 있겠네. 그러면은 2, 4, 5, 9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빼주시면은 8 내려오고 5 내려오고 4 내려오고 얘는 안 내려오겠네. 그러면은 0이죠. 안 되니까. 그쵸. 얘가 더 작으니까. 그래서 얘는 20점 삐리리뿅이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정수 n은 18 안 됩니다. 18점 삐리리뿅이었어요. 여기 나머지 좀 남습니다. 그래서 18점 삐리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19가 되겠고요. 20점 삐리리뿅이죠. 그거보단 작아야 되니까 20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족시키는 정수 n은 19랑 20이 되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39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